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요 아이는요, 원종 몰게인 금인데 색깔이 물듦이 너무 예뻐서 오늘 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 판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와, 손톱 끝에 요 아이 물듦이요, 정말 예쁩니다. 금이 아주 강하고 예쁘지는 않지만 어, 요렇게 예쁘네요. 자, 요 예쁜 원종 몰게인금 보고요. 오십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 요 아이는 몰게인 금인데요. 요렇게 목련으로 금 발현이 잘 되고, 그리고 요 아이도 요즘엔 요렇게 잎장 끝이 핑크핑크하게 요렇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쁩니다. 자, 요 아이들 보면요, 진짜 예쁜 연못에 한 송이 핀 그 연꽃 같다는 생각이 자, 들 정도로 요 아이들은 자, 정말 금 중에서 꽃입니다. 꽃. 자, 요 아이는 더 유독 예쁜 몰게인 금이고요. 자, 요렇게 잎장 끝에도 요렇게 금 발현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요 몰게인 금입니다. 사이즈도요 엄청 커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 자, 완전 모주급. 여기 커팅해서 자, 자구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대품이 요 원조 어, 몰게인금 오늘 오십일 번으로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십이 번입니다. 오십이 번 요 아이 다 갖고 싶어 하시지요? 자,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 요렇게 예쁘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요 아이는 육 센티미터에 자, 작지 않은 요 아이 철화 엮임 사이즈 보시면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자, 요 예쁜 보석 마리아금 철화 오늘도 오십이 번으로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입니다. 오십삼 번이고요. 요 아이 기적금입니다. 자, 기적금도 자, 다 갖고 싶어 하시는 요 금이고요. 보시면 요 아이는 잎장이 요렇게 환엽으로 자, 잎장 모양이 참 예쁘게 요렇게 나오는 기적금입니다. 금 발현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무엇보다 요 잎장 끝에 보세요. 와, 복륜으로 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오십삼 번이고요. 요 아이는 기적금입니다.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요 아이도 크기 작지 않은 크기의 요 기적 금입니다. 오십사 번이고요. 오십사 번 요 아이는 플라멩고 금인데요. 자, 플라멩고 금이 요렇게 금이 잘 들었습니다. 수형도 예쁘고 금 발현도 오, 전체적으로 골고루 금이 예쁘게 들어온 오십사 번 플라멩고 금입니다. 사이즈 요 아이 보시면 구 센티미터. 자, 이렇게 예쁜하고 예쁜 아이고 튼튼한 아이입니다. 오십사 번 플라멩고 금입니다. 자, 오십오 번입니다. 오십오 번 제이드스타금, 제이드스타금이고요. 자, 요 아이 이렇게 돌기 금인 거 다 아시고 이렇게 잎장은 환엽으로 예쁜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 자, 이렇게. 자, 요 아이 하나면요, 잎장 번식하면 금방 개체수 늘릴 수 있는 아이예요. 아랫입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여덟 장은 잎꽂이를 떼서 할 수 있는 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좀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 구입하셔서 아랫입장 잎꽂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십육 번 주피터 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요렇게 금이 살짝 지금 발현이 되고 있고요. 여기 아랫입장에도 자, 지금은 봤을 때는 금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요. 자, 요 주피터 금도 하나쯤 소장해서 키워 보고 싶은 요 아이지요. 자, 오늘은 요 아이 금이 약해서 자, 아주 착한 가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받으셔서요, 층이 높아요. 적심해서 자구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십칠 번이고요. 오십칠 번은 와, 마리아금 철화인데요. 완전 대품입니다. 대품. 요렇게 화분 가득 커다란 대품. 자, 요 아이는 요대로 크게 멋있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요, 요렇게 보면 십일 센티미터나 되는 마리아금 철화 대품입니다. 요거는 한 이 년은 키워야 돼요. 세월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거 받아가시면 이 년은 보시죠. 지금부터 그냥 대품으로 쭉 키우시면 됩니다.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 팔 센티미터 되네요. 팔 센티미터. 자, 요 오십칠 번. 자, 철화 대품으로 멋있게 피, 키우고 싶은 분께 요 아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다양한 아이들 올려드렸습니다. 기적도 보시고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도 보시고요. 몰개인도 보시고요. 자, 예쁜 아이들 보시고 오늘 하루 자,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